악사패잖아요. 그럼 수사도 자유롭게 같이 둘 다 딜러가 되는 거예요. 그 못 살려요. 잡.
갈까요?
네. 수사신.
사제 고어 안광 영절
영절 풀었어요.
어둠의 마귀 고어 끝.
약하게 때리면
감금.
악사 극장
네.
마나번 넣었어요.
깃털
계속 수사만 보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계속. 수사는 저를 때리려고 난리겠어요. 전 계속 기둥 돌 거예요.
치유.
어치 땡기게 냅, 냅둬도 돼요. 어차피.
네.
왜냐하면 쟤는 어치 마나 소모 비싼 시. 마나, 얘는 힐자를 너무 지금.
안광
수사신.
세 개짤.
사제 짤
저는 계속 기둥 돌 거예요.
깃털 영절
영절이에요.
영절, 영절 해제 드릴게요.
깃털 탈퇴
괜찮아요.
탈퇴 갈게요.
안광
얘네 작정하고 밀 것 같아요. 얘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악사 스턴.
네.
정신지배 신의 은총
정신지배. 아, 정지를 못 끊었다.
정배 나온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어차피 악사 저 못 때리니까.
깃털
악사신 계속 수사 봐야 돼요.
네. 안광 다 들어갔어요.
지금 딜이 일라고님보다 더 좋거든요, 오히려. 지금 둘 다 다 같이, 같이 바쁘게 처맞고 있는 입장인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안광 비경
진짜. 편안하게 수사 마나 달고 있어요.
네. 계속 마나번 넣고 있어요.
고기
틈나게.
네.
영절
영절.
영절. 괜찮아요. 영절 하라고요. 가오. 감정, 감, 오케이, 감정. 마나번?
아, 이게 직할이 아니지.
사제 짤 응급
오라를 계속 안 돌리고 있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감금 맞았어요.
괜찮아요.
안광
괜찮아요. 이거 수사, 수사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그만 좀 괴롭혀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제발.
깃털
사정거리에서
칼.
어천사 영절
벗어났습니다.
영절.
영절 풀게요.
오케이.
세 개짤. 마나번 들어가요.
아니요. 나도 죽겠는데. 여기 지금 둘 다 난리 났거든요. 저 기둥 뒤로 숨을 거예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네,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어, 다 맞고 있어요.
깃털
여기 맞는 자리였어.
뭐야, 뭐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괜찮아요.
안광
수사신만 악사 믿어봐요. 악사, 악사,
악사 볼게요.
사정거리에서
사제
악사, 악사.
벗어났습니다.
극장
악사 메카바이 가용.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괜찮아요. 수사 풀어가지고, 어? 과연? 괜찮아요.
와, 이게 안 들어가네.
영절
네, 좀 밀었어요. 약간 밀었어요.
사제 짤
만화번 들어가요.
과감하게 들어가세요. 끝났어요.
네.
고기, 한이, 안광, 사대 고어, 어둠의 마귀, 악사 극장,
싸 급장.
고어, 끝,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지금 시야.
깃털,
사제 만화 없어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계속 쫓아갈게요.
비경, 영절,
전부치 드릴게요.
영절 맞았어요.
전부치 드릴게요. 영절해제. 아, 이거. 영절해제. 자, 여기 그리고
안광,
정배예요.
네.
이거 신망으로 이을 거예요. 죽었어요.
됐어요.
신망. 한 번.
따라갈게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네.
근데
절 때릴 거예요. 절대적으로 절 때릴 거예요.
관문, 해탈,
그래서 본 친구들인데
점수가 좀 많이 올라와, 올라오셔서.
갈게요.
풍은 저한테 주고, 자축
공포.
폭대불,
풍은 신망.
카볼. 두르고 한번 맞았어요.
논란, 마비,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마비.
네. 계속 보여.
죽고,
죽고 나와.
검욕, 평고, 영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결이 나와.
불안정,
영혼불안정. 치고 나와.
감금 한번 넣었어요.
흑마극장, 폭대불, 강화조,
흑마 급장. 스턴 한번 넣었어요.
팽차,
아아아아.
행차나.
군주,
주. 어둠 깔았어요.
소돌,
어, 너무
카볼짤.
짤,
아픈데? 아, 잘못 눌렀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강화조 끝, 결박, 손날,
아아아아.
검욕,
공포.
공포, 공포해줘.
킬각 나왔어요.
네.
마비,
자,
마비.
네, 좋아요. 눈뽕 드릴게요. 달려오면 신망, 신망.
하게. 나이스. 스턴 넣었어요.
잡았어요.
그
신충으로 죽여서.
군주,
군주. 아아아.
좌측 보니까.
소돌, 폭대불,
배불. 휙 둘렀어요. 스턴.
업보, 군주,
오.
업보 때 딜 살살, 업보 때 딜 살살.
아아아. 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반대로 일라고님 나와요.
생석, 팽차,
행서.
행차 가오고님.
평고, 소돌,
아, 이거 진짜 짜증나.
신망?
수도극장,
장.
신날 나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군주,
군주.
뭐야. 괜찮아요. 무적이에요.
어, 너무 아프다.
마해,
좀 아파요.
강화조,
나이스.
스턴.
또?
힐각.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대상이
나이스.
강화조 끝.
없습니다.
그냥 사제 정신없이 와라라라락 하게 만들어버리면 돼요. 탈퇴 나온 거.
탈퇴.
악사 아무것도 못해요.
어천사.
탈퇴만 날아가고 있고. 악사 글로 가요.
영절.
영절 풀었어요.
영절 나와. 네.
지옥분출.
나이스.
사제 극장.
아!
음.
와, 혼회가 이렇게 들어오네. 네, 급장 나갔어요.
어둠의 마귀. 안광.
다시.
마나번 한번 들어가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제가 따라 돌 테니까 계속 들어가요 그냥.
아, 네.
계속.
어둠.
얼음 나온 거?
확인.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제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사제 고어.
이걸 떨어지네.
환희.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지분 나온 거?
고어 끝. 비겨.
분열 나온 거? 아웃.
숙정.
마나번 한번 들어가요. 자를게요.
영절.
아, 영절.
안광 고기.
영절해제, 영절해제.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정신지배.
정배 당했어요.
분열 나온 거? 정배, 네. 정배는 당하는 거는 좀 안 돼요. 차단해야 돼.
그냥 끊었어야 되는데 분열 쿨이 분열 있는 걸 몰랐어요, 제가.
천천히 하세요. 지분 나온 거.
네. 확인.
사제 반격.
감금 한번 줄게요.
공격 공지? 네, 좋아요. 손에 나온 거. 아까
확인. 마나번 한번 들어가요. 하늘비.
네. 수사 마나 다 말랐죠? 죽겠는데? 아하, 해제다.
아, 이걸.
안광.
괜찮아요.
영절.
괜찮아요.
영절.
천천히. 영절 해제 못해요.
너무 멀리
추리.
천천히 하세요.
줄.
지붕 맞았어요.
네.
어천사.
전부
탈퇴.
탈퇴.
탈퇴 나온 거. 이 탈퇴만 지나면 이겨요.
추리 끝.
마나번 들어가요.
안광.
네.
혼회.
네, 좋아요.
가...
다 이겼어요.
하늘비로 잡을게요, 그냥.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다 왔죠?
짤짤짤.
신망.
황금.
풀었어요.
네.
손회.
혼회.
괜찮아요?
안광.
안광 나온
잘랐어요.
악사짤.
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하늘비.
아, 나 마술 사겠다. 아우, 하늘빛 찜질 너무 시원해. 아우.
지분. 나이스.
불체? 저 흑마 좀 잘하는 흑마예요. 정의 흑마예요. 정의 흑마.
돌진.
대혼란. 죽고, 폭망.
슬슬 신망.
흑마극장. 영혼 불안정.
피격.
영혼불안정이에요?
어격. 불화장.
좋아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무희, 격제.
주장.
칼폭. 전자극장.
너무 멀리 있습니다.
흑마 짤. 제집.
둘 다 눈뽕 주고. 공포 나와요.
폭망.
공포 해제.
결의.
결이 나왔어요.
무장해제. 제집 끝.
하늘비 없구나.
징석.
괜찮아요.
불화장. 혼란. 결의 끝. 죽고.
주장까지 바로. 흑마 신망. 공포구나. 공포 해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날보.
신망 나왔어. 괜찮아요. 저 무적 있어요.
흑마 짤.